고등학교 첫 시험에서 내 국어 점수는 68명 중에서 꼴찌였다. 수학은 답안지 작성을 잘못해서 3등 할 것을 저만치 35등 정도로 밀렸나? 나의 목표는 서울대였는데 첫 시험부터 느낌이 안 좋았다. 난 중학교 3학년 1학기까지는 시골 학교임에도 거의 꼴찌에 수렴할 정도의 바닥권이었다. 난 특히 국어를 못했는데 받아쓰기와 글쓰기는 최하위였다. 그럼에도 부모님은 나를 농부로 키울 수 없다며 광주로 보내길 희망했다. 난 공부를 못해서 농고 가길 희망했건만 난 어쩔 수 없이 3학년 2학기부터 공부를 열심히 했다. 난 집중력도 없고 산만하고 잔뜩 헛생각뿐인데도 성적은 향상됐다. 난 결코 광주에 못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벼락 공부 덕에 상위권이 됐다. 그런 내게 담임 선생님이 너는 서울대에 갈 거라는 말을 해줬다. 그래서 내 목표가 서울대였다. 그러나 나는 첫 시험을 망쳤고 그쯤에 고도 건망증이 걸려서 공부에서 손을 떼고 수업 시간에도 몰래 몰래 철학책을 봤다. 내 수준에 이해갈 리가 있겠는가? 그냥 봤을 뿐이다. 그 다음 다음 시험부터는 졸업할 때까지 꼴찌였다. 철학책에서 손 떼고 김소월, 김영랑 시집도 사서 읽었지만 딱히 이해되는 건 아니었다. 그런데 미스터리하게도 시가 외워졌다는 사실이다. 기억력이 무너졌는데 왜 시가 외워졌을까? 시를 계속해서 읽다 보니 쓰고 싶은 충동이 들어서 틈틈이 쓴 게 100편이 넘었다. 바로 그 시를 군 전역 후에 읽었을 때 큰 충격에 빠졌다. 바로 아궁이에 넣고 불태워버렸다. 잘 썼다고 생각했던 시가 초등학생 1학년 수준도 안 되게 느껴진 건 왜일까? 그날 이후 10년이 지나서 쓴 글이 행시였다. 바로 그 행시를 올린다. 목욕이제일이다. 욕탕에 가느냐 이 한 몸 씻으려고 제각기 쌓인 때들 일일이 벗겨내고 이 마음 어우러져 다시 태어나고파. 목숨이 무엇이냐? 욕망과 같습니다. 이것마저 없다면 제멋대로 살지요. 일사일생이 단지 이슬 같지 않나니 다사다망 살지요. 목수가 무엇이냐? 욕심 없는 손으로 이상의 집을 짓고 제 집처럼 좋아해. 일 끝나면 돌아서 이마에 땀을 닦고 다음 집을 꿈꾼다. 목불이 무엇이냐? 욕망 비우라 했지 이익을 염불하냐? 제대로 보는 거냐? 일개 나무이더냐? 이실 짓고 말하니 다 비우거든 오라.
난 자연의 일부야. 자연이 날 안고서 연신 속삭이는 말, 의식주를 주는데 일껏 날 파괴하는 부정한 문명이니 야만인 신종이야. 야만인 신종이야. 만물의 연장이라. 인류는 광분하며 신인류 건설이라. 종을 멸종시키며 이상을 실현했어. 야산이 죽어가네. 야산이 죽어가네. 산이 병들어가니 이상 기류 흘러서 죽어가는 도시들, 어스름한 나타늘 가을은 온데없고 네온사인 빛난다. 네온사인 빛난다. 온 도시가 지장에 사무치게 부른다. 인간이여, 돈이여, 핏줄기 따라오라. 난 달아나고 싶다. 다른 역사 속으로. 보이는 돌이 정령 석불이라면 부디 같이 절을 올리고 은혜로운 이 돌을 그대로 모셔다가 대청마리에 두고 여생을 돌 닦으세. 보석 같은 눈동자, 송유속 같은 입술, 같다는 말만으론 은은히 피어나는 그대의 웃음꽃이야. 대신할 언어 있나? 여자여 웃지 마라. 충직한 종이 되자 직권을 해지 않는 한없는 사랑으로 종일 시중들면서 이야기꽃 피우니 되돌아오는 찬사, 자기는 만점 남편. 충직한 종이 되자 직권을 해지 않는 한없는 사랑으로 종일 시중들면서 이야기꽃 피우니 되돌아오는 사랑, 자기 보신탕 어때? 충직한 종이 되자 직권을 해지 않는 한없는 사랑으로 종일 시중들면서 이야기꽃 피우니 되돌아오는 금원, 자기는 내 종이야. 충직한 종이 되자 직권을 해지 않는 한없는 사랑으로 종일 시중들면서 이야기꽃 피우니 되돌아오는 말씀, 자기 많이 빠졌다. 넌 나만의 꽃이다. 나의 숨결 속에는 만연한 너의 향기 우연히 번져간다. 꽃으로 물든 나는 이미 꽃이 되어서 다다 널 닮아간다. 다다 널 닮아간다. 다붓하게 너와 나 널리 사랑하면서 닮아가는 생각들, 아무런 말 안 해도 간절한 마음 오가니 다사로운 표정들. 넌 꽃을 좋아하고 나는 널 좋아하네. 만일 내가 꽃이면 의당 난 이슬 되어 꽃입술 적실이니 이깟 놈 하지 말고 다시 생각해봐요. 다시 생각해봐요. 시중 하나 거두면 생활 개선되어서 각광받는 당신의 해맑은 종이 될 터 바하니 진정으로 여놈 사랑하리라.
목욕이제일이다. 25년 전에 썼던 목욕이 제일이다가 24년 만에 가로세로로 탄생됐다. 이 가로세로 시가 써지기까지 24년이 걸렸다. 사실 가로세로 시는 썼다 라는 표현보다는 낚았다는 표현이 적합하다. 이 시제로 그 누가 가로세로를 상상이라도 했겠는가? 난 넓은 바다에서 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작은 연못에서 물고기를 잡는 어린애에 지나지 않다. 단순한 틀 속의 세상, 그것이 바로 내 안에 갇힌 내 의식의 세계와 같다. 난 문학적인 재능이 없는데 아주 특출난 안목이 있다. 그 안목으로 글을 맞춘다. 노벨문학상을 받은 제2의 제3의 한강은 나와도 제2의 나는 나오기 힘든 이유다. 돈도 명예도 인기도 안겨주지 않지만 지구상의 그 누가 나보다 가로세로 시를 더 잘 쓸 수 있을까? 이 세상은 내게 기회를 주지 않았다. 기회는 내 스스로 만들어야만 한다. 무욕이 삶의 덕목, 욕망에 꽂힌 의욕, 이유 없이 된 삶이 삶꽃 이쁘게 필제, 의인 된 게 앞날 일, 덕의 삶 필날임이 목욕이 제일이다.